천대엽 대법관에게 고합니다. 4.15 총선과 6.28 연수구 을 검표 과정을 세심히 주목해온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꼭 한마디 하고자 합니다. 거짓을 진실로, 진실을 거짓으로 하라는 회유도 아닙니다. 금년 5월 대법관으로 임명되면서 맡은 첫 재검표 재판에 주심을 맡은 법관으로서 이 재판의 엄중함은 천 대법관 스스로도 너무나 잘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어쩌면 평생 법과 양심에 따라 해왔던 재판 중 가장 준엄하고 정의로운 판단이 요구되는 재판인 만큼 재판에 임하는 심정은 마치 대한민국 역사 앞에 홀로 우뚝 선 비장함도 느껴지리라 예상됩니다. 천 대법관 자신이 대법관이 되기까지 지금껏 지켜온 명예와 권위가 지켜질 것인가? 아니면 잠시 일장춘몽 같은 박수소리에 지금까지의 명예와 권위에 씻지 못할 엄청난 역사의 죄인으로 불명예를 후손들에게 안겨줄 것인가? 인간으로서의 고뇌를 하고 있으리라 짐작이 가고도 남습니다. 설령 선거에 해박한 전문적 지식이 부족하고 부정선거 재판 경험이 많지 않은들 재판 자체의 어려움은 없다고 봅니다. 위변조가 의심되는 일부 투표지에 대한 인형감정, 지질감정, 동일 인쇄에 사용된 잉크인가의 화학적 감정, 서버 감정, 엡손 프린터 동일 기종, 동일 잉크 조건 하에서 배춧잎 투표지가 출력 가능한지에 대한 해당 엡손 회사의 공식적인 답변과 각 분야 전문가들이 자문과 실험을 시연하면 위조인가, 인쇄된 것인가, 거짓과 진실은 당장 명명백백하게 밝혀질 것입니다. 선거 재판이 단심제로 된 입법 취지는 첫째, 대의 민주정치 대표자를 뽑는 엄중한 절차이기에 혼란을 최소화하고자 최단 기간 내 결과를 도출하라는 법정신이며, 둘째, 증거물인 개표된 투표지의 훼손이나 변조를 차단하기 위해 최단 기간 내 재판을 완료해야 하며, 셋째, 입법 부정한 선거로 당선된 자가 당선자 행세를 하는 기간을 최소화해야 한다는 입법 취지가 바로 단심제 6개월 내 재판을 종결해야 된다고 못 박은 것입니다. 이미 대법원은 이러한 절차상의 법 규정을 무시해 왔지만 그 책임이 모두 천 대법관에게 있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정부는 지금 코로나 방역을 빙자해서 지나친 정치 방역으로 자영업자들을 도탄에 빠뜨리고 이미 민심의 마그마는 2019년 10월 3일 광화문에 모였던 건국 후 최대 규모의 민심을 훨씬 능가하는 수준으로 끌어올라 있습니다. 집회 자유를 억압하는 목적은 바로 금년 8월 15일, 10월 3일, 10월 9일, 12월 25일, 내년 1월 1일, 3월 1일 이렇듯 연이은 대규모 군중 집회를 차단할 명분 쌓기이며 내년 3월 9일 대선 전까지 대규모 집회를 경찰력을 동원해서 원천 차단해서 어떻게든 집권을 연장하려는 술책에 불과한 것입니다. 천 대법관은 지금 본인이 원튼 원치 않든 퍼스트 펭귄의 위치에 서 있습니다. 천 대법관의 판결을 보고 다른 법관들도 용기를 낼 것인지 아니면 머리를 쳐박고 충성을 맹세할 것인지를 곁눈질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문재인과 동년배 한 사람으로서 말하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그리 우매하지 않습니다. 형사사건은 국가가 원고가 되고 민사사건은 원고, 피고, 당사자 간 증거 입증으로 판단하지만 선거 재판은 민사도 형사도 아닌 대부분의 재판이 선거의 심판관격인 선거관리위원회를 상대로 하는 재판이고 그들은 선거에 전문화된 조직체이며 국가기관입니다. 그들이 소유 보관하고 있는 증거물들을 제출해서 공개적으로 공정한 채증을 통해 실체적 진실을 밝혀야 함에도 대법원 판사라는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 원고 측 변호사들이 정당한 증거 채증과 피고에 대한 자료 요구를 제한하는 조치는 지극히 불공정한 재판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고가 피고에게 요구하는 증거물 제출과 증거물에 대한 공개적이고 과학적인 검증 방법으로 한 점 의혹 없이 검증하는 길만이 천 대법관이 해야 할 당연한 판사로서의 책무일 것입니다. 국민 어느 누가 보아도 공개된 장소에서 전문가들의 감정에 따라 형평성 있는 공정한 심리만이 결과에 승복하는 재판이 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종북 좌파 세력으로 인해 김여정 하명의 대한민국이 좌지우지되는 엄청난 안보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평화는 원하되 대등한 조건 하에서 공정하고 투명한 대화와 타협을 통한 평화를 원합니다. 대다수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단지 문재인과 김명수만이 보지 못하고 듣지 않을 뿐입니다. 그들이 종말이 어떻게 귀결될 것인지 우리들 눈에는 보입니다. 그들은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대통령과 대법원장으로 반면교사가 될 것입니다. 이제껏 대한민국 역사가 증명하였고 그 끝은 그리 멀지 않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연수구을 재검표 재판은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감사했던 월성 1호기 감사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조사했던 송철호 울산시장 부정선거 의혹 사건이나 조국의 파렴치한 표창장 사건과는 감히 비교할 수 없는 대한민국 건국에 가장 큰 파장을 일으킬 대사건이 될 수도 있는 재판입니다. 침묵하고 있는 절대다수 국민의 분노한 노도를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사파 세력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판결의 망치를 두드릴 위치에 있지 못할 뿐 알만한 사람은 그 진위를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 절차만을 기다릴 뿐입니다. 천대엽 대법관이 서 있는 현재의 위치는 제2의 안중근 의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제2의 김대업이나 이완용 이상으로 본인의 치욕은 물론이고 가족과 후세에 두고두고 업보가 될 수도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위대한 의인은 달콤한 유혹과 불의의 도전에 의로운 길을 택했습니다.
끝으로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가 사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있던 안중근 의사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를 소개하면서 마칩니다. 판사 첫 임용 당시의 초심과 나의 어머니는 어떤 어머니인가 회상하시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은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것이다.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딴 맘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마도 이 편지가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아오너라.